예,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오버워치 트레이서 관련해서 이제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리뷰하기 전에 유튜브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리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서 같은 경우는 두 권총을 들고 있죠. 그래서 되게 빠른 연사가 가능해요. 보이시는 것처럼 엄청나게 빠르게 연사를 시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금 근접, 약간 근접, 그러니까 원거리, 완전 원거리는 아니고 약간 근접에 있는 영웅들을 되게 빠르게 죽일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권총 두 자루를 가지고 있고요. 어, 좌클릭 또는 이제 시프트 키를 이용해서 어, 삼 회 부스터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부스터라기보다는 대시죠. 대시를 이런 식으로 빠르게 앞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오, 죽었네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채워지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보이시는 것처럼 어, 삼 회를 연속으로 사용을 하실 수는 있는데 이게 세 번을 다 사용을 하게 되면 이게 영이 되기 때문에 바로 이제 차게 되면 한 번밖에 사용을 못 해요. 그래서 삼 회 이제 대시를 사용하고 싶으시면 어느 정도 조금, 조금 기다렸다가 삼 회가 다 차징이 완료, 완료가 되면 그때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뒤로도 가고 앞으로도 가고 뭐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서 대시가 되기 때문에 이것만 잘 이용하더라도 빠르게 상대방한테 붙어서, 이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원거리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붙어가지고 데미지를 주면은 더 많은 데미지를 주실 수가 있고요. 이 키 같은 경우가 조금 재미있어요. 여기 보시면 탄을 제가 많이 조금 썼거든요. 이제 이게 사십 발 중에 여섯 발밖에 안 남았는데 이 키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아까 전상으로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사십 발이 다 차게 되는, 그러니까 이제 거의 막 죽으려고 할 때쯤 이 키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시간을 조정해서 이제 원래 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어, 충전도 되고, 그리고 내가 얘 거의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이 키를 사용해갖고 빠져나오면서, 예, 그러니까 상대방이 저를 이제 죽였다고 생각을 했을 텐데 이 키를 사용해서 빠져나오면서 오히려 제가 이제 역전하는 그런 상황도 만드실 수가 있어요. 뭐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런 식으로 데미지 입었는데, 입었는데 이 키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이제 데-, 피도 다시 채우고 이런 식으로 조금 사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트레이서 같은 경우에 상당히 어느 정도 약간 컨트롤만 잘 하시게 되면은, 예, 이런 이제 시간이라든지 대시를 사용해서 많은 킬을 노리실 수가 있고요. 궁극기 또한 되게 좋아요. 궁극기는 이제 Q를 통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Q를 계속 이런 식으로 이제 이게 폭탄이거든요. 근데 이 범위 자체는 작지만 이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을 다 이제 죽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이제 궁극기까지 활용을 해주시게 되면은 전투에서 되게 많은 킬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이런 이제 <clears throat> 대시기가 있고 이 키를 통해서 이제 돌아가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이걸 어, 사용하는 데 있어서 약간 초보자 입장에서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이거를 응용을 잘 하시는 분들이 트레이서 하시는 게 좋고, 저 같은 초보자한테는 조금 맞지 않는 캐릭터라고 <laughs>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본격적인 부분은 이제 전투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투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뿅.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을 정말 못해요. 그래서 이제 그냥 뭐 트레이서가 이런 캐릭터이구나 라는 정도로만 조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죽였고요. 어이쿠. 이런 식으로 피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좋죠. 거점 점령을 완료가 했고요. 아이고 씨. 어, 트레이서 근데 진짜 재밌다.
어, 트레이서 근데 제 체질인데요? 되게 재밌는데요, 진짜? 어, 뭐야? 와, 씨. 와, 대박, 대박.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죽였고요. 아이고, 아, 저, 저 너무 아파, 타워. 이 키를 눌렀어야 되는데. 죽였고요. 점령 중. 어, 이렇게 해서 승리한 건가요? 아, 이 라운드. 일 라운드는 저, 저희의 승리였고, 어우, 이긴 건 처음이네요. 근데 트레이서 되게 재밌네요. 데미지도 어느 정도 줄 수 있으면서도 대시로 인해서 빨리 도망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이 키가 정말로, 예, 좋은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예, 시간을 역행을 해가지고 피도 채울 수 있어서 잘만 쓰게 되면 참 좋은 것 같고요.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일 라운드 영상으로 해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봐요.